안녕하세요. 3세대 코칭 TV 권경숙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상사에게 피드백하는 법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혹시 지난 영상 안 보셨던 분 계시면 보고 오시면 연결이 되어서 이해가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업무 과부하 상황에서 어떻게 리더에게 피드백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의사소통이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는 이게 맞을까 하고 궁금한 대목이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 그때 에이 맞겠지 하고 일을 진행을 하다가는 일이 산으로 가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 무엇보다 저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 게요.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생각하다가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피드백 소통 문화가 중요한 이유가 단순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바로 이렇게 그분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맞는지를 고민하는 이 시간과 에너지를 안 쓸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피드백 소통이 일어나고 나면은. 그래서 이게 맞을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면 상사한테 가서 그걸 확인을 해야 하는데 그 상사와의 관계에 따라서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편한 관계라면 제가 생각하는 거 이게 맞나요? 라고 편하게 수시로 물어볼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제대로 안 듣고 뭐 했어? 왜 이제 와서 그 얘기를 나한테 묻고 있는 건데? 이런 반응이 올까봐 두려워서 미뤄두고 있는 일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용기를 내서 문을 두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은 지난 영상의 업무 과부하 상황보다 훨씬 더 심플해요. 출발은 언제나 셀프 질문이에요. 지난번에도 셀프 질문이 먼저였습니다. 지난번 커뮤니케이션 할 때 내가 궁금했던 점들은 무엇이었을까? 그때 내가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것들은 어떤 것들이었지? 내가 왜 그때 확인을 미처 못했을까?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고요. 또 일을 진행하는 동안 내가 추가로 더 궁금해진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리고 내가 더 궁금하거나 더 확인해야 될 것들은 또 뭐가 있을까? 이것들을 알게 되면 어떤 문제들이 풀리게 될까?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하나씩 하다 보면 이번에도 써보세요. 쓰다 보면 확실히 나의 생각이 정리가 잘 되거든요. 이 외에도 리더분들께서 추가로 스스로 던져보고 싶은 질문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질문들을 던지면서 상황이 충분히 파악이 되었다면 이번에는 지난번 상황처럼 대안을 준비해 갈 필요는 없어요. 이제 가서 두드리면 됩니다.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땡땡 프로젝트 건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일을 진행하다 보니 이러이러한 점들이 추가로 더 궁금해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 나눈 것들 중에서 제가 이해하고 있는 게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이런 것도 좋고요. 지난번에 얘기 나눈 땡땡 프로젝트 건에 대해서 추가로 더 상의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내가 확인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명료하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예시로 말씀드린 질문들도 모두 다 I 메시지라는 거 발견하셨죠? 지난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I 메시지는 나를 주어로 하는 화법인데요. 너를 주어로 하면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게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를 주어로 하면 상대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따라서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이번에는 확인하기라는 과정을 꼭 거칩니다. 자신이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 다시 한번 두드려 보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해했는데 맞습니까? 여기에 더해줄 의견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하면 그 상사의 신뢰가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더 확실하게 서로의 생각을 얼라인 하겠다는 어떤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과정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마지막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감사하기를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충분히 감사를 표하고 그 자리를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땡땡님 덕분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그림이 명료해져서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혹시 제가 혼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용기 내서 말씀드렸는데 시원하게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 서로가 기분 나쁜 상황 하나도 발생하지 않으면서 여러분의 상사는 더 많이 여러분을 신뢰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훨씬 더 안심도 될 거고요. 아, 내 뜻대로 잘 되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니까요. 그리고 또 내가 무언가 역할을 했다는 어떤 뿌듯함도 느끼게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서로의 생각을 확인하고 재확인하는 이 일은 큰 사안이든 작은 사안이든 조직에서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원활하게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다면 아까 제가 단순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덜 쓰면서 성과와 성장을 향한 에너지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갖추게 되실 거예요. 정말 용기 한 줌만 내면은 어렵지 않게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업무 효율이 확 올라가고 서로의 신뢰도 더 탄탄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대한민국의 모든 리더들이 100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